안녕하세요. 먹방꽁여사와 만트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즐기는 강아지 머드 홈스파 2in1 강아지 보령머드팩 샴푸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. 만트야! 짜잔! 비알머드 릴리프 머드 샴푸 포 도그스 제품이고요. 유튜브 채널 강형욱의 보듬TV에도 소개된 그런 제품이에요. 제품 특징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게요. 목욕하자. 들어가요. 비알머드 릴리프 머드 샴푸 포 도그스를 이용해서 댕댕이 머드팩과 샴푸를 해볼게요. 국내산 보령 머드가 함유된 제품이고요. 후각이 예민한 강아지들에게 자극을 줄이고자 인공향료를 전혀 첨가하지 않았다고 해요. 미온수로 털을 적신 후 샴푸를 펌핑하여 머드팩 하듯이 온몸을 마사지 해줍니다. 머드팩 효과를 높이기 위해 약 5분 정도 마사지를 해주면 머드팩 효과가 up! 자연에서 온 보령머드는 수분 공급, 노폐물 제거, 댕댕이 스트레스 해소까지 일석삼조로 즐길 수가 있어요. 마지막으로 머드 입자가 남지 않도록 미온수로 꼼꼼하게 헹궈주면 댕댕이 홈케어 끝!
린스를 안 했는데도 지금 엄청 털이 부들부들해요. 짜잔! 이렇게 비알머드 릴리프 머드 샴푸 포 도그스를 이용해서 댕댕이 머드팩과 샴푸를 완료했습니다. 특허받은 11가지 자연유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목욕 후에도 부드럽고 윤기나는 마무리감을 선사해주는 제품이에요. 머드팩 겸용 샴푸이기 때문에 트리트먼트 없이 샴푸 목욕만으로도 부드러운 모질을 느낄 수 있어요. 또한 인공향료 무첨가 제품인데도 강아지 특유의 비린 냄새를 잘 잡아주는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러워요. 여러분도 사랑하는 댕댕이를 위해서 보령머드가 함유된 비알머드 제품으로 홈케어 해보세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